거대한 끝도 없는 계단.
와, 이런 거 너무 오랜만이야.
근데 우리가 앉을 자리가 없어.
오! 오!
가짜요.
어, 그치?
가짜.
아, 그치, 그치.
<laughs> 가짜. 내가 아까 오늘 트인 기념으로 해봤어.
어, 근데, 그니까. 찐인데? 찐 같아.
그치?
찐 같아. 어, 찐 같아.
인스타용으로 한번 해봤어요. 약간 이렇게 은근슬쩍?
찐 같아, 진짜.
확실히 근데 패션 계정이 뭔가 그런 것 같아.
어, 맞아.
아에서 나 같아도 남이 뭐 하는지 궁금하지 않지. <laughs>
아,
딸기 먹을래?
어, 나눠, 자를까?
자르기도.
아,
아,
헐. 미친. 어, 나 벅차서 못 열겠어. 야, 나 이거 약간 아이린 사인 같아. 안 그래? 진짜. 뜯어봐도 돼, 이것도?
어. 앞에는 그 포토 프레임이야, 그냥.
이거 반포자이 아니에요? <laughs> 시세 반포자이.
<laughs> 바보자.
감사합니다.
예.
와, 진짜 드립니다.
어!
어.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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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so cute. 너무 귀엽다.
オタク楽しい。これだからオタクはやめられない。何回もやめようとしたよ。アニオタだってドルオタだって。ダメだ。やめれねえ。
오늘은 무슨 다꾸를 하지? 여기 균씨 해줘야지.
어, 씨, 아까 봐. 이 가방 이쁘다. 그지? 너무 사이버틱하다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살까? 귀여운데? 일단 찜. 이거 귀엽다. 샤링 모드. 그렇지 않아?
You're coming home with me.
깜찍이 신발. 옛날에 봤을 때 그저
이런 게 있더라.
이거 이쁘다.
장식장?
버터색.
그러게, 버터색이 있네.
예쁜데?
웬일이래? 편하세요?
네, 편하네요.
몸에 잘 맞으시고요?
내 침대보다 좋은데?
당연하지. <laughs>
이런 방에서 살 수 있을까? 오, 스마트, 스마트.
그래서 이렇게 서서도 할 수 있고.
아, 서서 하는 거 괜찮다. 내가 상직에 담았어.
잘했어.
설치를 했는데 한결 여기가 밝아졌죠? Not bad, not bad. 제가 이거를 사가지고 뭐냐면 태연 IMVO 당근 칼로 까보겠습니다. 이야, 어머, 기스난 것 같은데? 근데 이것도 안에 포카가 있나요? 포카가 카세트 테이프 버전에도 있나? 짜잔! 와, 와. 그 테이프는 완전 화이트, 그냥 아무것도 없고 또잉! 포카가 없네. 아쉽, 아쉽. 제가 좋아하는 카세트 플레이어는 이거거든요. 왜냐면은 CD 안쪽이 다 보이고 귀엽잖아요. 이게 어반아웃피터스 건데, 이거 어떻게 열지? 이거 이제 이렇게 넣는 거죠. 이렇게 넣고 닫고. 얘는 스피커가 밖에 있는 모델이 아니어가지고 이어폰을 안 꽂으면 소리가 안 들려요. 근데 이거 건전지를 제가 충전한 지가 오래돼가지고 이렇게 돌아가는 거 보이시나요? 볼륨을 최대로 키면 들릴 것 같아요. 이렇게. 이거는 진짜 간지용이니까 집에서 진짜로 들을 때는 그냥 스피커 되는 플레이어로 듣는 게 맞죠. 어머, 이거 어떻게 빼니? 네, 제가 공부는 하나도 안 했는데 시험을 보러는 가야 되거든요. 일단 찍을 거긴 한데 지금 2시간밖에 안 자가지고 제정신이 아니에요. 지금 입실 한 16분 남은 것 같은데.
I saw you standing there and knew that I would be alright. 'Cause boy, you caught my feelings from the corner of my eye. You were always there to lend a hand, and I felt safe. But even on the rainy days, you never went away. You made it through the thick and thin. There's nothing you wouldn't do. Oh boy, I'm glad I held it out.